On the first day of Christmas, my true love gave to me a partridge in a pear tree. On the second day of Christmas, my true love gave to me two turtle doves.
이 책의 열두 가지 테마들이 하나하나 어, 때로는 도시로 또는 때로는 삶으로 인생살이로 이렇게 되새겨먹직한 그런 테마들인데 첫 번째 테마가 익명성이에요.
음흠.
그러니까 도시의 익명성이라는 걸 우리는 아주 부정적으로만 늘 생각해왔던 거죠. 난 모르는 타인들과 섞여 부대끼며 어, 사람들은 서로가 서로를 경계하고 증오하고 이런 살벌, 살풍경의 상징으로 익명성을 설명을 하는데 김진애 선생의 익명성에 대한 설명은 전혀 다릅니다. 그 맥락은 어떤 겁니까?
아, 정말 왜냐하면 저는 그동안도 뭐 여러 버전으로 여러 얘기를 했지만 잘 그렇게 들어주질 않아서 제가 이번에는 아주 그냥 마음 먹고 처음으로 그냥 때렸어요. 익명성이라는 거는 도시에서 저주가 아니라 축복이다. 익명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도시에 자, 아, 무한한 자유를 누릴 수 있고, 특히 우리 여자들은 소문에 그나마 덜 시달릴 수 있고, 어, 이렇게 우리가 자유스럽게 살고, 그러면서 이렇게 서로 모르는 사람 사이에 어떤 정도의 거리와 어떤 정도의 친밀감을 가지고 살 수 있는 약속을 만드는 거에서는 우리가 아직 좀 너무 서투르다. 근데 서투른 이유가 뭐냐 하면은 자꾸 익명성 대신에 자꾸 친밀성 쪽으로 가려고 자꾸 얘기를 해요. 그러니까 가령 도시에서 공동체를 살려야 된다. 나는 왜냐하면 그 얘기를 제가 공동체를 싫다고 그러는 게 아닙니다. 공동체는 괜찮은 거지만 그 해법이 꼭 공동체를 만들거나 어 무슨 뭐 마을을 만들거나 이거는 아니라고 저는 계속 주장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가령 지금 아파트 단지, 근데 아파트 단지를 우리가 맨날 얘기를 하는 게 아파트 촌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. 그게 뭐냐면 그 안에서는 촌처럼 살고 싶은 거예요. 그러니까 익명성 싫다 이거지. 촌에서 살고 싶다 이거예요. 그러면서 하는 짓이 뭡니까? 딱 둘러싸고 자기네들만 들어가고 그 마을 바깥에 있는 사람들하고는 연 끊고, 연 끊고 살잖아요.
단지 안으로 벽을 쳐놓죠.
그러니까 그래서는 안 된다. 우리가 익명성이라고 하는 걸, 그러니까 왜냐하면 특히 도시의 역사를 보면 항상 이방인들한테 열어주는 거, 이방인들이 마음대로 교류를 할 수 있게 하고, 이방인들이 자기를 표현하게 하고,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사람들도 이방인의 시각을 잃지 않으면서 얘기를 하고, 그러다가 뭐 이제 집회 나가면 가가지고 다 같이 이것도 하고, 뭐 광장에서 만나도 좋고 길에서도 만나도 좋고, 이렇게 하는 걸 좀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야 되는데, 아직도 그게 그렇지가 않다. 우리 사회에서 이 아직도 솔직히는 그렇지 않습니까? 우리가 뭐 지금 우리 디엔에이가 뭐 저기 뭐야 옛날 공룡기 시대에 만들었던 디엔에이를 아직도 가지고 있다고 그러잖아요. 빙하기 때 만들어졌던 거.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도시를 현대 도시를 만들어서 살아온 게 한 오십 년에서 칠십 년, 기껏 백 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아직도 이게 뿌리가 농촌에 있는 경우가 무지 많거든요. 근데 그걸 좀 과감하게 좀 벗어나야 된다. 그거를 좀 얘기를, 그걸 얘기를 해야 저는 왜냐하면 진정하게 고독사 문제도 어떻게 할 건지 얘기할 수 있고, 방, 그 길에서의 방어 문제에 대한 것도 얘기할 수 있고, 남녀 간의 예의 문제도 얘기할 수 있고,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, 그래서 익명성에 대해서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어떻게 받아들일 건지, 이게 너무나 기본적인 도시의 조건이기 때문에 저는 우리 사회에서 굉장히 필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.